유튜브 크리에이터 이계양입니다. 저는 지혜부자 노 슈퍼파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요리 콘텐츠를 주제로 선정한 것은 매우 단순합니다. 저희처럼 386세대, 그러니까 현재 50대 이상의 남자들의 경우에 요리는 굉장히 난감한 부분에 속합니다. 저희는 고등학교 때 이제 주로 기술 과목을 배웠죠. 그 당시 여학생들은 이제 가정이라는 과목으로 그 과목 내에 요리가 얼마나 들어있는지는 몰라도 그런 요리 과목 아니면 하여튼 그 또래 여학생들의 경우에는 그 요리를 가정에서 이제 알게 모르게 배워왔었는데, 저희는 기술 과목을 주로 전기 그런 쪽을 다루게 됐었죠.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요리를 해야 된다. 아내에게서 요리라는 서비스가 끊겼다 했을 때 갑자기 닥친 전쟁처럼 이 요리를 겪고서 생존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집사람의 요리 콘텐츠를, 집사람이 요리하는 방법, 요리하는 기술을 담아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서 요약을 해 올린 것이 저의 지혜부자 그 콘텐츠의 내용이었고요. 현재 다행스럽게도 안사람은 요리를 좀 남들 못지않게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의 요리를 제가 만들어 먹을 수 있다면 어느 날 집에서 쫓겨나더라도, 아니면 집사람이 뭐 1년 뭐 해외여행을 떠나더라도, 아니면 갑자기 아내가 아파서 제가 요리를 해줘야 될 경우에, 모든 경우에 요리를 할 수 있는 기본 노하우, 기술은 확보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요리를 틈틈이 담아서 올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시길 바라고, 요리 콘텐츠의 제일 서두에는 제가 영어 명언을 한 5초 정도 편집해서 올립니다. 이유는 사실은 제가 다른 채널에서 명언 영어 해설 작가로서, 그래서 영어의 명언을 통해서 익히면 삶의 지혜와 영어 능력이 향상될 수 있다 보고서 그렇게 했었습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처음 5초, 20초 동안에 그 구독자를 사로잡아야 된다 그러는데, 저는 고집스럽게 영어 명언 해설 그 컷을 계속 내보내 드리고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큰 그림이라고 할 수 있는 nosuperpower.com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날마다 방문해 주셔서 영어도 익히시고 어휘, 세련된 어휘들도 익히시고 삶의 지혜가 될 만한 어떤 그런 내용들도 한 번쯤 되새겨 보시고 그러시기를 바라면서 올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튜브 내 컨텐츠뿐만이 아니라 superpower.com에도 방문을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이 웹사이트 어드레스의 의미처럼 No Superpower, 여러분들이 초능력을 아는 그런 존재들이 되시길, 삶의 주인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어 명언 해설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늘 감사드리겠고요. 틈날 때마다 nosuperpower.com에는 오셔서 삶에 유익한 영어 명문들을 갖다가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흔히들 명언, 좌우명, 속담, 고리타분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저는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놀랄 만한 말을 할 수 있지 하는 생각도 많이 하면서 살아갑니다. 까마귀가 창공을 비행도 하면서 저 아저씨 뭐하나 이렇게 쳐다보고 가는데요. 하여튼 지혜부자 nosuperpower.com을 사랑해 주시고, 이 superpower.com은 여러분들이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신청하시면 제가 썼던 책 너무 쉽게 일어난 기적, 1시간에 끝나는 영어, 아니면 바로 가능 영어 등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나누어 드릴 것들이 많으니까 사실 요리 컨텐츠는 여러분들도 혹시 요리에 자신이 없거나 뭐 그것이 학생들이든 혼밥 혼족 남녀 분들이시든 아니면 저처럼 중년 이상의 중장년 요리와 요리의 문외한인 분들이 즐겨 쓰시라고 해드린 거지만 사실 그게 제 인생 목표는 아닙니다. 요리를 통해서 뭐 실력인 유명한 크리에이터가 되자는 뜻은 아니고요. 곁다리로 저를 위해서 어쩌면 마련해 놓은 콘텐츠가 이렇게 아내 요리 해설이었고요. 사실은 제가 여러분들께 더 드릴 수 있는 더 큰 선물은 nosuperpower.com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여러분들이 트위터에도 가시고 페이스북에도 가시고 인스타그램에도 가시는데 노수퍼파워에도 좀 오셔서 지혜를 덜어가시고 활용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리라 믿고 우리 지혜부자 노수퍼파워 유튜브 콘텐츠뿐만이 아니라 웹사이트 nosuperpower.com도 많이 활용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인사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